날이죠. 십오 일 다이빙 하시니까 어때요?
아이고, 이제 슬슬 좀 지겨울라고 그러네요.
예, 그렇지.
아, 이제 애들도 보고 싶고 집에서 혼자 고생하고 있는데 아내도 너무 보고 싶고.
가야지 뭐 파리도. 예. 그렇지.
고마워 영희야, 사랑해.
예, 사랑해.
음.
야, 좋겠다. 이런, 이런 신랑이 어딨어.
아,
남, 남편이 이렇게 와이프를 미안해하는 마음도 있고.
나중에 우리 영희를 위해서 또 선물도 준비하고 그럴게요.
아, 좋아요, 좋아요.
스님 사랑해요. <laughs>
재수씨, 현승씨 좀 잘해주세요. 맨날 손가락, 손가락 뜯지 말라고 그 얘기 좀 해줘. 손가락이 완전히 봐봐. 손가락이 뭐, 왜 이래. 아니, 물에 들어가니까 고기들이 와서 뜯어먹더라고. <laughs> 아우, 진짜.
아, 그거 찍었어야 되는데.
오늘 한번 다시 갈까? <laughs> 그래서 오늘 이제 첫 번째 다이빙 알마제인. 형님은 이제 오늘 집에 가고. 예.
Original bifocal mask.
가운데. 아, 이제 임현성 강사님 내일이면 가시네. 아, 잘 가고 또 다시 빨리 만나요.
네.
어, 바이바이. 그리고 이제 오월, 저희는 사월 달에는 아직 오픈이 안 되고 오월 달에는 이제 오픈을 정식으로 해서 그때 오월 달에 예약이 많아요. 지금 오월 달에 한 오월 십오일 정도 되니까 손님들이 예약이 좀 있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구관은 오픈이 되고 신관은 아직까지 준비가 안 돼서 오월, 오월 좀 지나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그거 잘 제 영상 보시는 분들은 감안해서 저한테 연락 주시면 제가 예약하고 그 공항에서 픽업, 그 다음에 수상 택시로 여러분들을 안전하게 아우라 다이브 리조트까지 모셔드리겠습니다. 네, 그러면 또 오늘도 새로운 영상이 있으니까 또 계속 시청해 주시기 바라고요. 네, 아우라 화이팅!
아우라 만세.
MOON TV SCUBA 좋아요, 구독 눌러주세요.
예약을 서두르세요.
<laughs> 바이, 나중에 봐요.